뭐야?
응?
부인이 계속 비웃어.
부인이 뭐?
부인이 계속 비웃어.
부인이 계속 비웃는다고? 왜 비웃어? 귀여우니까 그렇지.
비웃어.
안 비웃어.
난 부인 좋아하는데 비웃어. 난 부인 좋아하는데 비웃어. 난 부인 좋아해서 자꾸 일하면 혼자.
부인도 남편 좋아하지.
응?
부인도 남편 좋아하지.
거짓말이야.
뭐?
거짓말이야.
제가 잠 깼구먼. 깼지?
응?
잠 깼지?
부인 나 싫어해.
안 싫어해. 부인이 얼마나 사랑하는지 몰라.
내가 맨날 못해.
뭐?
내가 못해.
뭘 못해. 남편 잘하지.
부인 싫어해.
부인 좋아해. 잠 깼지. 부인이 얼마나 사랑하는데. 남편은 하나도 몰라.